네, 안녕하세요. 용산의 공감형입니다. 오늘은 80ti 4A를 만들어 볼 건데요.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90하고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이전에는 90을 주로 이더리움용으로 조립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80으로 한번 조립을 해보겠는데, 일단 조립하는 거는 부품은 다 그 90이나 동일하게 뭐 파워 1250짜리 2개, 그 다음에 뭐 프라임 B560 보드, 그 다음 뭐 램은 8기가, CPU, 이렇게 부품은 다 동일한데요. 일단은 그래픽 카드만 지금 여기 보시면 갤럭시 3080ti, 예, 12기가짜리 모델이고요.
EX 게이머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어쨌든 저희도 지금 조립을 해서 세팅을 하면서 그 이더리움 해시값하고 그 레이븐 해시값하고 한번 비교를 해서 어느 정도의 성능을 발휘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볼 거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끝까지 보시고 어느 게 더 나에게 더 이익인지, 추후에도 어떤 부분이 더 이익이 생길지를 한번 해 보시면 저희하고 그런 부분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립은 뭐 일단은 다 동일하고요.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좀 치우고, 일단 똑같이 파워가 1250짜리가 두 개 들어갈 거고요.
오늘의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그 중에서도 EX 게이머입니다. 상당히 비싼 아이죠. 갤럭시 RTX 3080ti라고 했을 때 쇼핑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지금 가격이 이 정도 가격입니다. 331만 5,840원. 그 밑에는 340만 원이 넘네요. 네, 이 정도의 가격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지금 네이버 최저가가 한 330에서 340만 원 정도의 가격을 가지고 있어요. 사실 저희가 지금 340만 원 곱하기 4 하면 얼마죠? <laughs>
1360?
네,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이 사실상 지금 그래픽카드 4개를 합친 것보다는 저렴합니다. 맞나요?
그쵸?
그러니까 시중에서 구하실 수 있는 그래픽카드의 가격보다 오히려 채굴기로 구매하시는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실 수도 있어요.
<laughs>
다 새 제품이죠?
그쵸? 지금 본의 아니게 이 언박싱 하는 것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이게 이제 개인적으로 하는 것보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우리 같은 업체가 하는 이유는 사실상 초기 불량이란 게 있죠.
네.
그래픽카드도. 그죠?
그럼요.
초기 불량이 나오면은 사실상 이게 개인들이 만들면은 자기가 잘못 만드는 건지 이게 어디가 문제인지 모를 때가 있어. 그죠?
네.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사실상 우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도 초기 불량을 엄청 많이 만나요. 그죠?
그럼요.
용원님. 용원이가 엄청 힘들게 그래픽카드를 구했지만 어디 가서 이상한 불량들만 갖고 와. 이러면 완전 멘붕이거든 이게 또. 그죠? 그러니까 사실상 완전 전문가가 아니시라면 진짜 맡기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보지만 좀 나는 좀 자신 있다 컴퓨터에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직접 만드시거나 아니면 이런 제품으로는 이렇게 만든다 이런 걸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5초 이상 하지 마. <laughs>
갑자기 종류.
맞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초기 불량이 나타나면은 이게 이제 그래픽카드에서도 초기 불량이 안 나올 수가 없거든요. 초기 불량이 나오면은 바로바로 이제 총판이나 국내 대리점을 통해서 혹은 AS 센터를 통해서 바로바로 이제 교체품을 받고 대응이 가능하지만 개인분들이 이거를 구매를 하셔서 초기 불량을 만나시면 정말 당혹스러우시겠죠.
어디가 망가진지 모르니까.
네, 어디가 망가진지 진짜 모르실 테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전문가들한테 채굴기 제작을 의뢰를 해주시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근데 1250와트를 쓰셨잖아요.
네.
근데 보통 저희가 90을 4A 만들 때도 1250와트를 쓰는데 80ti도 1250와트를 쓰네요.
네네. 그쵸. 지금 이것도 스펙상으로는 90하고 똑같이 최대 전력량이 350W이기 때문에 이것도 같은 전력을 소모를 하기 때문에 어차피 성능이 80ti가 거의 3090급이기 때문에 전력을 그 정도 소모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 전력 소모량이 있기 때문에 저희도 똑같이 1250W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90보다 레이븐에서 좀 더 채산성이 좋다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은 전기량도 좀 더 먹겠죠?
네. 그쵸. 레이븐에서는 이게 기본적으로 전력을 좀 더 많이 먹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대비해서 저희도 일단은 1250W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1250으로 충분할까요?
예, 저희가 지금 90도 그렇고 1250W로 나가면 대부분의 지금 그래픽카드는 저희가 4way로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2파워를 쓰기 때문에 그래픽카드 두 개에 대한 전력을 파워 하나가 담당을 하기 때문에 1250W면 충분하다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하고 테스트도 해보고, 그죠?
네. 네.
테스트도 해보고. 저희가 또 원파워는 안 해본 거 아니죠?
원파워도 저희가 해보긴 했는데
그래서 꼬봉이면 <laughs>
1800W로 사용을 해서 원파워로 사용을 해보긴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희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원파워가 전력도 딸리고 일단 약간 불리한 부분도 좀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원파워보다는 좀 더 안정적으로 투파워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작업해서 나가는 부분들은 다 지금 투파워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거 조립 끝났어요. 자, 이게 저희가 만든 용산앤 마크입니다. 저희가 여기다가 딱 이쁘게
그러니까 반본체는 저희가 조립을 그래픽카드 빼고
붙여서,
이렇게 돼야 완성인 거죠.
다 해드리는 거고요.
네, 저희 요 스티커까지 붙어 있어야 저희가 제작한 겁니다.
세팅이에요.
<laughs> 네, 용산앤.
세팅. 네, 세팅은 짠!
네.
완성됐습니다. 영롱한 LED가 아름답네요.
오늘 3080ti 조립은 일단 끝났고요.
네.
저희가 지금 G마이너로 세팅을 했는데 세팅 값은 메모리 clock하고 core clock 요 정도 들어갔고요. 나머지는 지금 그냥 기본적인 명령어고, 지금 여기 해시값 보시면 기본적으로 한 83 정도가 나와요. 근데 지금 이거 하나가 좀 떨어져 있는 거는 이게 중간에 이제 락이 걸리면서 그 락 걸린 그래픽 카드가 지금 해시값이 떨어졌다가 조금씩 올라가기는 하는데 이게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틱이 좀 여러 번 올라가줘야 이게 거의 비슷한 수치에 맞춰지는데 이게 락이 계속 좀 자주 걸리는 편이에요. 그 3090, 아, 저희 3060ti나 이거보다는 지금 락이 좀 자주 걸려서 지금 이게 4개 중에 하나는 계속 이 수치값이 좀 떨어져 있는 상태고요. 지금 요거는 저희가 이더를 세팅한 거고요. 지금 레이븐 세팅해 놓은 것도 해시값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레이븐도 같이 세팅을 해놨는데 레이븐 같은 경우는 세팅값이 지금 요거는 세팅 값이 <clears throat> 이것도 이 정도 세팅 값에 지금 해시 값은 지금 개당 56에서 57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시세로 따지면 지금 3080ti 가지고 뭐 레이븐을 하실지 이더를 하실지는 고객님의 판단에 좀 맡겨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저희가 지금 오늘 조립을 하고 세팅한 결과로는 지금 이 정도의 해시 값이 나온다는 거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상으로 오늘 요거 3080ti 조립 그리고 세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용언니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3080ti 4A에 대해 정리해 드릴게요. 이더리움 평균 해시는 320에서 330MHz, 레이븐 평균 해시는 225에서 230MHz가 되겠습니다. 저희는 써멀 패드 작업을 해서 AS를 날려버리지 않고 순정 그대로 해서 적정값을 찾아 세팅한 값을 전달해 드립니다. 물론 써멀 작업을 하면 더 높은 해시 값을 가져갈 수 있으나 AS에 대한 선택은 채굴러 분들에게 달려 있겠네요. 영상을 올리는 지금 시간에는 이더리움의 채산성은 한 달 기준 약 0.14개로 약 55만원입니다. 레이븐의 채산성은 한 달 기준 약 5,100개로 75만원 정도입니다. 말씀드리는 채산성은 영상을 올리는 시각을 기준으로 하며 변동성이 있음을 참고해 주세요. 레이븐 채산성의 강력한 해시 파워를 보여주기 때문에 레이븐의 향후 발전 가능성을 높게 보시는 분들이라면 주목할 만한 기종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문의 환영합니다. 이상 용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